안녕하세요. 오늘은 총선 이후 관심 가져볼 만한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15 선거 당일이기 때문에 결과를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여권 혹은 야권 승리 시 관심 가져볼 만한 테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더불어민주당의 총선 1호 공약인 공공 와이파이입니다. 전국 어디서나 무료로 와이파이를 쓸 수 있도록 공약을 했습니다. 경기가 어려워진 상황에서 국민들의 통신비 절약을 위해서 낸 공약이라고 하는데요. 관련해서 내용을 보면 전국에 5만 3천 개 와이파이를 구축해서 시내버스나 학교, 교통시설, 공공장소에서 무료 와이파이를 쓸 수 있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대략 6천억 원의 비용이 소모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민주당 1호 공약이기 때문에 여권의 승리 시 관련주들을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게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다음으로 미래통합당 승리 시 원전 관련주들이 시세를 보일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현 정부가 탈원전 정책을 함으로써 원전 관련 업체들이 사실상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야당에서 다시 탈원전을 재검토하는 것을 공약으로 냈기 때문에 원전 관련주들을 살펴보는 게 좋을 수 있다고 봅니다. 내용을 보면은 현 정부의 탈원전 정책으로 인해서 경제적 손실 발생하고, 이와 관련해서 두산중공업이 어려움을 겪는 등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했다는 것을 이유로 탈원전 재검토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야당이 승리를 하게 되면은 당연히 이제 원전 관련주들이 시세를 낼 수 있을 거라 봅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두산중공업이 있을 수 있겠지만, 두산중공업 자체는 어쨌든 대형주고 무겁기 때문에 그 외에 또 다른 원전 테마주들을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을 수 있다고 봅니다. 이어서 여당 승리 시 또 하나의 이제 볼만한 테마로는 민주당과 정의당이 친환경 공약으로 1000만 전기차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미세먼지 저감 공약으로 수소차, 전기차에 대한 지원을 공약으로 내세웠기 때문에 관련주들을 한번 참고해 보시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볼 수 있는 게 여권 승리 시 조국 테마주와 임종석 테마주가 시세를 줄 수 있다고 봅니다. 반대로 야권 승리 시에는 윤석열 관련주가 관심을 받을 수 있다고 봅니다. 정치 테마주로 조국 테마주와 임종석 테마주가 강력한 시세를 만들어 줬었는데 여러가지 이슈로 인해서 현재는 많이 조정을 받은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여권이 국민들의 다시 한번 압도적인 지지를 받는다면은 조국 관련주와 임종석 테마주가 다시 한번 상승을 할 수 있을 거라 봅니다. 반대로 야권의 승리 시에는 윤석열 관련주가 힘을 받으면서 시장에 관심을 받을 수 있을 거라 봅니다. 민주당이 과반 이상을 차지하면은 개헌을 할 것이라는 이야기가 많기 때문에 민주당 승리 시에 개헌 관련주를 살펴보시는 것도 매매를 하시는 데 도움이 될 거라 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볼 것은 이번 총선에서 직접적으로 이제 지역구 출마를 하진 않았지만 국민의당이 총선에서 의미 있는 성적을 거둔다면은 대선 레이스로 이어진 상황에서 다시 한번 안철수 관련주들이 시장에 주목을 받을 수 있다고 봅니다. 구체적으로 종목을 언급드리진 않았지만 관련 테마주들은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하면은 바로바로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총선 결과에 따라서 말씀드린 테마주들을 한번 관심을 보시면은 매매를 하시는 데 있어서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라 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